우리가 성경 중에서 오늘 읽은 본문 말씀만큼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의 시험 받으심과 육신적인 고통과 갈등을 잘 드러내고 있는 말씀이 그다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읽었던 삼 장에서의 문단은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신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마태복음 사 장 십일 절까지에서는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세 번 시험을 당하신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두, 두 사건 모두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공격을 당하거나 또는 시험을 당하거나 스스로 자기 속에 갈등하셨던 모습을 보여주는 특별한 말씀들입니다. 아, 성경은 뭐로 말합니까? 그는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다. 우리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다. 여기서 시험이라는 건 유혹을 얘기하는 겁니다. 유혹을 받으셨는데, 그런데 우리하고 다른 점은 죄가 없으시다. 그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짓지 않으셨다. 자, 이것을 여러분들의 염두에 두시고요. 한번 다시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침례 요한의 사, 사역에 관한 소문을 들으셨습니다. 아, 왜냐하면 당시에 뭐 전국적으로 사람들이 모여드는 일대 센세이션을 일으킨 사건이 요한의 침례를 베푸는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사실 예수님과 침례 요한은 친척 관계잖아요. 육신으로 말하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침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이 친족으로 외, 외, 외가 쪽으로 친척입니다. 게다가 예수님이 탄생, 인, 아, 잉태하실 때에 천사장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네가 아, 아, 예수를, 아기를 잉태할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내가 남자와 잔 일이 없는데 어떻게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네 친척 엘리사벳이 늙어서 이제는 아이를 못 낳는다 그랬는데 이미 하나님께서 그를 잉태케 하셔서 육 개월이 되었다. 그것이 네게 표적이 될 것이다. 그래서 마리아가 사실을 확인하기 위해서 엘리사벳을 찾아갔죠. 그 문안을 하니까 복중에 있던 아기가 뛰놀았다. 아주 강력한 태동을 느꼈던 그 사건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일이 있은 후 엘리사벳이나 마리아가 자기 아들들에게 이 말을 해주었을까요? 안 해줬을까요? 분명히 해줬을 겁니다. 그러니까 침례 요한과 예수님 이 두 분은 서로 친척 관계로 탄생과 관계된 하나님의 계시에 관한 것들을 익히 듣고 알고 있었을 것이라는 추측을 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자, 그 침례 요한이 사역을 베푼다, 사역을 한다 얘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러 가셨습니다. 십사 절에 그걸 얘기하고 있죠. 요한은 내가 당신에게 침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요한은 아마 어머니로부터 들었던 얘기를 종합해 보면, 아, 내 뒤에 오는 예수가 나보다 더 큰 자구나, 그걸 생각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 자, 이러한 요한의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도 자연스럽게 생겨날 수 있는 질문입니다. 더 큰 자가 작은 자에게 침례를 받는다. 이건 말이 되지 않지 않느냐. 예수님이 왜 예수님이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셨을까? 신학적으로 생각해봐도 이건 맞지가 않지 않느냐. 왜? 침례는 죄를 회개한 사람들을 정결케 하는 정결 예식인데 예수님이 무슨 죄가 있으시다고, 하나님이 싫은 예수님이 왜 굳이 침례를 받으러 요한에게 갔어야 했는가? 이건 말이 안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우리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여기에 이런 침례 요한의 질문을 받은 주님께서 십오 절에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그랬습니다. 자, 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상황인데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랬죠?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침례 요한과 예수님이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를 이룬다. 하나님의 의가 뭐죠? 자꾸 우리가 어떤 개념을 생각하면 선입견이 작용을 해서 아, 그러면 그 말씀의 뜻을 놓치게 되는데, 의 하면은 바름 또는 뭐 착함 이런 걸 생각하기 쉬운데요. 의가 바로 복음 아닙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의가 되셨고요. 그러니까 복음의 본질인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을 당신이 당하시게 될 것은 예표적인 증거이기도 하면서 예표적인 상징으로 침례를 예수님은 이해하셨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사실 우리가 죄 때문에 침례를 받는데 예수님이 왜 침례를 받으셔야 했습니까? 죄와 관계돼서는 왜 침례를 받으셔야 했어요? 우리 죄 때문이잖아요. 배인의 죄 때문이고 고은비 죄 때문이고, 네, 우리 죄 때문이잖아요. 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룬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자, 분명히 침례 의식은 회개하고 깨끗함을 받은 선포를 의미하는 것인데, 주님께서는 이 의식을 스스로 자처하심으로써 당신의 죽으심과 부활이 하나님의 의가 된다고 하는 이 사실을 상징적으로 드러내신 것으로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또 한 측면에서는요, 예수님께서 왜 굳이 침례를 받으셨을까? 그럴 때 그 뒤에 구절을 보니까 아하, 이래서 그랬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십육 절에 보니까 침례를 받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자, 제가 지금 하는 말에도 시험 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공적으로 사역을 하시 직전에 하신 일이잖아요. 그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임해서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셨다. 성령이 임하시는 것은 침례 요한이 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신 겁니다. 자기 위에 임했다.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이 육신의 몸으로 입고 온 예수님이 자기 정체성에 대한 흔들림이 있을 수 있었기 때문에 내가 성령을 보내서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런 사실을 확증시켜주는 그런 의미가 있었구나 생각을 다시 하게 됩니다. 예수님 우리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내가 누구며 왜 사는지, 이게 모든 인간들에게 큰 문제잖아요. 내가 누구며 무엇, 내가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냥 삶을 무지함 가운데 낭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구나 하는 좋아하고 기뻐하는데 그게 뭘 의미하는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면 구원하시는 이유와 목적과 관계없이 나 구원받았다 그것만 외쳐대다가 끝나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근데 내가 누구냐? 나를 왜 구원해 주셨느냐?
자, 이것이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도 정체성, 또 사명, 이런 것이 근본 문제가 되는데, 예수님께 끝까지 이 침례 받으실 때까지, 아니 침례 받으신 뒤에도 끝까지 예수님을 시험하고 괴롭혔고 공격했던 것이 바로 이 사명감, 정체성, 이런 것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바로 어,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그 연속성상에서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좀 생뚱맞게 예수 침례 받으신 것하고 어, 시험 받은 것하고 무슨 연관이 있는가. 근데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의 연약함을 극복하고 담대하게 세움을 받게 하는 하나님의 마지막 역사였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광야에 나가서 시험을 받으셨는데 광야에 가서 묵상하러 가신 것이 아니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성령께 이끌림을 받아 광야에 시험 받으러 가셨다 그랬습니다. 아마 예수님이 광야로 가실 때는 이유를 잘 모르셨을 수도 있습니다. 성령께서 강하게 마음속에 광야로 가라, 그렇게 해서 그가 순종하고 나갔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서 그가 세 차례에 걸쳐서 사명을 회피하라는, 사명을 회피하라는 마귀의 유혹을 받게 되시죠. 아까 첫 번째는 정체성의 문제였고요. 지금 여기서는 사명에 대한 도전과 유혹, 유혹이었다. 음, 시간이 많이 지나기 때문에 더 잘 아는 말씀이니까 간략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에 걸친 시험이 뭐였습니까? 첫째는 너 배고프지? 돌로 떡 만들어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여기도 정체성을, 정체성을 끌고 들어와서 지금 시험을 하는 겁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If you were, 네가 그랬었다면, 네가 그렇다면, 그렇죠? 자, 그래서 먹는 문제를 가지고 배고프니까 육신의 정욕을이죠. 육신의 정욕을 통해서 시험을 합니다. 또 두 번째는 어, 그를 갖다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로 데리고 올라가서, 네. 그래서 뛰어내려봐. 근데 거기서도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뛰어내려봐. 성경에도 있잖아. 성경에도 뭐라고 되냐? 천사를 명하여 그가 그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받들어 준다. 그런 말도 있지 않느냐. 한번 뛰어내려봐.
그러면 탁 사람들이 널 뛰어내려도 박살나지 않고 탁 천사가 받드는 거 보면 십자가 질 필요 뭐가 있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인 게 증명될 텐데. 자, 이런 유혹이죠. 그래서 이생의 자랑입니다. 자기를 드러내려고자 하는 이생의 자랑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높은 산 꼭대기에 데리고 올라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다 보여주고 보여줬다 그랬어요. 안목의 정욕입니다. 네, 안목의 정욕입니다. 그래서 나한테 한 번만 타협하자. 나한테 한 번만 절해라. 그러면 이거 내가 다 줄 거니까 한 번만 전하라. 안목의 정욕을 가지고 네, 그 유혹을 하신, 한 걸 보게 되죠. 자, 이와 같은 사명감을 방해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똑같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끊임없이 마귀가 공격해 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익히 잘 경험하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주목해야 할 것은요, 예수님이 어떻게 이 세 가지 시험을 물리치셨어요? 승리의 비결이 뭡니까? 아니야, 마귀야, 내가 알기로는, 내가 믿기로는 그렇게, 그렇게 했어요? 내 경험으로는 누가, 뭐, 뭐, 우리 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그랬습니까? 기록되었으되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으로 물리치죠. 그랬더니, 그랬더니 이 마귀란 놈도 또 말씀 가지고 공격을 하잖아요. 천사를 명해서 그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한다고 말씀하지 않았냐. 뛰어내려봐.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또 기록되었으되 그렇게 말하잖아요. 마지막에서도 말씀을 기록되었으되 오직 주 너희 하나님만 섬기라고 했다. 자, 그렇게 예수님께서 물리치신 그런 장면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끊임없이 마귀로부터 공격을 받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한다면 정체성이죠. 근데 아마 복음으로 부활로 확증을 받은 사람들은 처음에는 구원받았는지 없는지 헷갈리다가 어느 정도 지나면 이제 든든하게 그건 흔들림이 없는데, 그 다음에 내가 왜 사느냐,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느냐, 여기에는 우리가 대답을 하잖아요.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교회다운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라고 말은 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사는 삶에서는 자주 자주 사탄과 타협해서 이 세 가지 정욕 중에 하나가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참 이런 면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기록되었으되 이 말씀을 딱 선포하면서 우리가 승리를 해야 한다. 말씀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승리할 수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말하기를, 야 마귀야, 웃기지 마. 내가 아버지 하나님과 천국에 있었던 거 너 몰라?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었을 텐데, 야 마귀야, 웃기지 마. 내가 와서 지금 서른 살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고 수많은 일들을 나를 통해서 하셨는데 네가 뭐 시달 같지 않은 소리 가지고 그렇게 하냐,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는데 한마디도 그런 말씀 안 하시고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그, 그때 그 사 절, 사 장 사 절 그렇게 됐어요. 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철저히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 때 능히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정체성과 사명감에 흔들림이 없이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예수님의 육신을 입고 오신 그 예수님을 끊임없이 공격하고 예수님을 하여금 그런 사명을 성취하지 못하도록 적당히 마귀하고 타협해서 살도록 공격하는 그 공격을 우리도 오늘도 똑같이 받고 있는데, 주님, 이 일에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따라서 승리하는 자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을 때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으로 마귀를 이기는 승리의 아름다운 간증들이 우리 삶에 계속 이어지도록 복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쌉나이다. 아멘. 아멘.